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8주차 1차시 강의인데 지난번 강의에 이어가지고 오늘의 강의에서 계속해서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지난번에 이제 쭉 설명이 이제 시간의 이제 관리 방법을 갖다 같이 얘기해가지고 기록하라, 그 다음에 이제 그 관리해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세 번째는 이제 시간을 통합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쭉 얘기했는데 시간 관리에서 이제 짜투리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그렇게 묶어서 적어도 하나를 통합한 다음에 그걸로 그와 같이 어떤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러니까 시간 관리에서. 이 부분은 제가 앞에서도 쭉 얘기해서 사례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대개 이제 그 드래커는 대개 1시간 한 30분 정도로 묶는 것이 참 효과적이다. 그러니까 분이랄지 20분, 뭐 10분, 5분 단위의 이 시간을 다 짜투리를 모아가지고 1시간 한 30분 단위로 그와 같이 이제 그 처리해서 통합해가지고 그것들을 활용하는 게 효과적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방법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은근히 실생활에서도 자기한테도 주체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것들에서는 생각해 볼 전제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해가지고 한 번쯤은 이걸 갖다 이용하는 것들이 효과적이라고도 이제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시간을 기록하고 관리하고 시간을 통합하는 것들, 이제 이거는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이제 실천에 옮겨가지고 그걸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누구든지 이게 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이 잘 안 됩니다. 그냥 안 되는데 그래도 아, 이런 강점들이 있고 이렇게 함으로써 상당 부분 그 낭비되는 시간을 생산적으로 쓸 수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면 이 부분을 활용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일생을 살며 인생 중에 언젠가는 여러분 그 전체 인생 중에 이런 시기가 다가올 거고, 이런 시기에는 바로 이러는 것들이 정말 필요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자기가 대학 다닐 때 아, 이런 거를 한번 고민하고 해결하려고 했던 적이 있다. 이제 이거를 그 시대에 그렇게 현 상황에서 그걸 맞이했을 때 그런 방법을 활용해 가지고 극복하고 하는데 효과적으로 이용하게 된다면 이 강의가 이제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하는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번 강의에서 제일 그와 같이 효과적인 방식 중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이거 중에 이제 시간 관리에 이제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이제 그 성공 사례를 갖고 우리가 이제 얘기를 좀 펼쳐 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관리해서 누가 이제 효율적으로 그와 같이 함으로써 시간 관리를 성공적으로 가져갔는지 그 부분이 이제 갖고 얘기해 보면, 시간 관리의 성공 사례 이 부분이 이제 그 되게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비판해야 될 부분은 또 어느 부분이 있는지 그거 같이 생각해보고 그런 관점에서 그거 같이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
시간 관리는 저렇게 이제 누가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 저게 이제 그 돈이 된다 하는 것들을 같이 이제 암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 관리를 잘 하느냐 못하느냐, 이것이 전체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 우리가 일생을 살며 어떤 부분에서는 시간을 잘 관리하게 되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관리하지 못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적어도 우리가 시간을 관리하는 그 방법론이랄지 이런 것들은 깨닫고 있어서 자기가 필요한 때는 이걸 끄집어서 내어서 자기의 시간 관리에 적절히 활용하면 그것이 바로 효과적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왜 투자하고 시간을 관리해야 되느냐, 이거는 행복을 보장할 수 있는 가장 상관관계를 갖는 것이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 시간을 잘 관리하면 행복의 질을 그와 같이 이제 어느 정도 질적인 차이를 자꾸 보이게 되는 그러한 중요한 변수와 토대는 바로 시간이다. 그러면 시간에 대해서 투자를 해야 되고 그렇게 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냥 시간을 놓고 이제 개념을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로 그렇게 행복을 느낀다거나 하늘근, 그 다음에 시간을 관리해서 얻는 효과, 이런 여러 부분과 시간을 관련시켜서 얘기해 보면 상당 부분 재밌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복을 그 쟁취하기 위해서 시간과 연관된 건데, 실제로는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건 어떤 음식, 그러니까 어떤 걸 먹느냐, 그러니까 어떻게 맛을 느끼느냐. 저는 뭐 저 별로 미각이 발달하지 못해서 음식에 대해서 미묘한 것 같은 것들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밥이 많이 많이 시거나 뭐 이상하면 그걸 알아차리지만 그러지 않은 경우는 잘 몰라서 먹고 배탈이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식에 대해서 그런 천박한 그런 아비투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욕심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음식을 통해 가지고 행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요즘에 자꾸 나이가 들면서 음식에 대한 그런 욕심이 생기고 그거 먹음으로써 만족을 느끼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행복을 느끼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입니다. 두 번째로 영화 같은 걸 보고, 요즘엔 전 영화를 잘 보지 않습니다만 젊었을 때는 좀 열심히 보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영화를 볼 때 행복감을 느낀다. 친구 만나가지고 그와 같이 얘기하는 것들이랄지 고민을 얘기하고 이러는 부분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되는데, 그때 그것이 시간이 중요한 거다. 이제 이를 실제로 이제 시간을 갖다가 할 때 나를 위한 그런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그 행복을 찾아가기 위해서 투자하는 그와 같은 것들이 중요한 건데, 그렇다면 시간을 통해서 투자할 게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첫 번째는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우리가 이제 지식을 습득하는 단계, 여러분은 이제 습득하는 단계입니다. 실제 인간은 가만히 우리가 심리적으로 이제 얘기해 보면 그 이제 그 놀이할 때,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 자기가 뭐 장난감 인형을 갖고 놀 때는 그 인형을 갖고 놀아야 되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성장해서 컴퓨터에서 게임할 땐 그 게임을 하고, 그렇게 단계 단계마다 그렇게 이제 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만약에 하지 못하고 지나치면, 그러니까 그걸 하게 되면 그 어떤 남자가 성인인데 장난감 어린이들 장난감 가게 앞에서 아주 넋을 놓고 넋을 잃고 그렇게 이제 그 장난감에 집중해서 그렇게 쳐다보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 그런 경우는 그 단계 단계마다 해야 될 그 단계 장난감을 갖고 놀아야 될 그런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그 사람은 다시 그렇게 이제 그런 시절로 돌아가서 거기에 집착하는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이제 심리학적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 여러분은 제일 중요한 부분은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식은 뭐 딴 게 아니고 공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공하는 그 부분에서 어떻게 지식을 그와 같이 그렇게 이제 받아들여서 그걸 할 건지 이제. 근데 이 지식이라는 건 대부분 우리가 이제 보편적인 지식은 누구나 이제 습득해서 거의 다 알게 되는데, 자기가 좋아하고 아주 전문적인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 지식을 갖기 위해서는 지금의 지식의 양을 폭넓은 쪽으로 이렇게 아주 확대해 가지고 그걸 갖다가 공부해 놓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르게 얘기해 보면 제가 강의하는 전자공학 이쪽에서는 전자공학만 열심히 하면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예술이랄지 그다음에 미술에 대한 감상, 음악, 뭐 다양한 부분의 그 문화와 같은 것들을 갖다가 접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건 왜 그런 거 아니? 그 지식에 나중에 그 전문성을 쌓게 되면 그 전문성은 어디서부터 오는 거 아니? 지금까지 배웠던 보편적인 지식, 자기 전공 지식에서 오는 게 아니고 새로운 데서 이게 받아들여서 그게 이제 그런 게 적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자공학 제가 그 확실히 그 부분은 잘 모르지만 실제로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한다 이랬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콘텐츠 내용인데, 거기 중에 인간관계랄지 인성의 부분 이러는 것 갖고 같이 이제 얘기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과의 그런 관계랄지 이러는 것도 컴퓨터 공학에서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고, 그게 소프트웨어와 연결돼 가지고 창의력과 상상력 이러는 것들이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럴 때는 전자공학만 잘해서는 안 되는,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다른 과 학생들이 할지 이 남학생 마찬가지로 자기 전공 지식만 그렇게 열심히 한다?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그와 같은 학문 그거를 대학 때 충분히 그렇게 해놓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심리학에서도 관심을 갖고 사회학이랄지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학문 그런 쪽에서 기본적인 지식을 그와 같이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이 나를 위한 투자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책을 좀 많이 읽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뭐가 되느냐? 스킬을 향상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머리 모양이랄지 이러는 것도 궁중의 그 머리 그냥 고대 고전 사회에서의 그 머리 모양 이러는 것들도 다 그걸 갖다 스크랩하고 그 다음에 그런 지식을 다 쌓아야만 실제로는 새로운 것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스킬을 향상시킨다. 그거는 기존의 스킬을 갖다가 무시하고 자기가 천재적으로 개발하는 게 아니고 그런 스킬들을 분류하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충분한 전문적 지식을 갖고 있을 때만이 창의성이 나타나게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나를 위한 투자는 그런 스킬을 향상시키는데 좋은 것 같은 방식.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정신건강에 이제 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건강도 필요한데 그러는 것들은 이제 그런 아비투스적인 거, 등산이랄지 수영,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자기를 이건 등산이랄지 수영 이러는 것들은 힐링을 하는 거고 그간에 받았던 지식의 이제 그 스트레스에 반대급부로 그렇게 이제 릴리즈 해주는, 그러니까 이완시켜주는 그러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해야 된다. 세 번째로 이제 우리가 삶의 행복이랄지 이제 지식을 공유하고, 그러니까 지식에 대한 그런 공유. 특히 대학에서 공부하면서 학문적으로 그런 것들을 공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식에 대한 공유, 그 다음에 그 보편적인 지식 그런 걸 받아들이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라. 두 번째로는 삶을 행복하기 위해서는 공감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공감 능력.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국에 있는 대통령 트럼프가 지금의 이 많은 사람이 지금 코로나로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에 대한 아픔이랄지 이런 데에서는 공감을 발휘하지 않고 상당 부분 그거를 이 다른 쪽에 돌리려고 하는 그런 전략을 구사해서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 지도자로서도 의심받는 그런 것들도 이제 야기되는데, 너무 이제 그 돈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의 문제점이다 이제 이렇게 지적하는 학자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것 중에 결정적인 건 공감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감 능력은 그게 뭐 많이 연습도 하고 좀 그렇게 배려도 하는 그런 휴머니티한 인간 정신으로부터 나오는 건데 그 부분에서도 우리가 관심을 갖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 가족이랄지 죽어가는 사람의 아픔 이런 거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제 이게 공감의 출발입니다. 이러는 것들은 각자 개인들도 다 같이 그런 감정을 같이 갖고서 인지하고 그거 상대적인 그런 입지, 상대적인 입장 이러는 것들을 이해해주는 그런 능력이 바로 공감 능력입니다. 삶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는 공감 능력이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시간을 어느 정도 투자해야 된다.
성찰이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자기를 갖다가 돌아보고 반성하는 그런 기회의 장을 삼아야 된다 하는 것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삶의 행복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저런 세 가지 방식이 어느 정도 필요한 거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시간 자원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걸 만들어 봤는데 우리가 이제 10대에서부터 20대, 30대 이렇게 쭉 그와 같이 얘기돼서 4, 5, 60대 이제 7, 8, 9 이제 이렇게 이제 그와 같이 나눠져 있습니다. 2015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국인의 평균 연령이 81.4세랍니다. 이거 상당히 그렇게 늘어났습니다. 제가 그제 뭐 지난번에 연령 그거 얘기할 때도 한국의 뭐 그냥 그다음에 이제 영국의 노동자 설명할 때도 그랬지만 그거에 그와 같이 얘기해서 비추어 보면 81.4세. 근데 지금 태어나는 사람들은 어떤 학자들은 약 150년 정도 살 거다 이제 이렇게 예측하는 학자도 있고 어떤 학자들은 2050년이 되면 죽지 않는 인간이 이제 그렇게 이제 나타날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은 막 그 변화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 남자는 77.9세까지 살고 여자는 84.6세까지 사는 그런 게 이제 한국인의 평균 연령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80년 인생을 그와 같이 놓고 시간을 이렇게 최적화하기 위해서 생각해 보면 1시간이 3.3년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은 지금 10대, 20대 됐으니까 그만큼은 이제 그게 이제 지나간 거고 앞으로 살아야 될 저 세대는 30에서 90까지 이렇게 가정한다면 저 세대를 어떻게 최적화해 가지고 시간 자원을 잘 관리해서 정말로 그 자기가 목표로 하는 그런 걸 달성하고 효과적인 삶을 살 것인지 진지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간 자원을 같이 관리하는 법에는 시간을 조정해야 되는데 이거 조정하는 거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그래프로 이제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시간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이제 현재 활용 시간을 갖다가 이제 우리 기록한 다음에 저렇게 이제 표시해 봤는데 업무 되게 이제 공부죠. 한 8시간 정도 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취침 8시간 해요. TV 시청이 2시간 반 정도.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출근 공부하러 오고 그 다음에 등교하고 그 다음에 하교하는데 1시간 반 정도 들린다. 자기 개발하는데 1시간 정도 투자한다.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런 걸 갖다가 이제 변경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공부하는 시간은 8시간 그거는 이제 변경 불가능한 그런 항목이고 취침 같은 경우는 8시간인데 변경 가능한 항목인데 여기서 1시간을 줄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7시간 정도 자는 거예요. TV 시청하고 게임 했는데 이거를 2시간 반 정도 했는데 이거를 2시간 정도로 줄이고, 그 다음에 등하교 시간은 이게 변경 불가능한 항목이기 때문에 그대로 놓고, 그래서 이제 자기 개발에 저같이 줄였던 걸 갖다가 투자하게 되면 상당 부분 시간을 재조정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사례를 들어서 설명한 겁니다. 따라서 이게 한 번쯤 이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시간을 얼만큼 낭비하고 그 다음에 잉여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한 다음에 이런 방식으로 고같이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재조정한 다음에 자기 개발하는데 그렇게 투자한다는 건 진짜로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서 계속해서 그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집중으로 투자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 그 전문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방법에서 상당 부분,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에서는 시간을 재조정해서 활용하는 방식이 상당 부분 좋은 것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다음에 변경 불가 시간을 우리가 만약에 축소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건 <laughs> 스트레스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은 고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변경시킬 수 없으니까 시간을 변경하는 시간 이러는 것들은 저런 방식으로 처리해서 효율적으로 그와 같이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 이제 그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저런 시간 재조정 활용하는 방식을 그렇게 하는 것들이 상당 부분 좋은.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관리하는 우리가 방법론을 갖다가 같이 얘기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고 이제 조정을 해보자 한번. 그러니까 시간을 관리하자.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관리할 건지 이런 방법에서는 이런 구체적인 방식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얘기 중에 이제 우리가 시간을 이제 그 관리자들, 그러니까 시간을 잘 관리한 사람들 이제 표본을 꺼내서 이 사람들의 그 삶이랄지 그러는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얘기해 보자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이 저도 이제 그 뭐 위인전이랄지 그 위인들의 행위 뭐 이러는 것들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똑같은 인간인데, 근데 뭐 그거를 우리가 영웅화하거나 그렇게 존경한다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유념해야 된다 하는 그런 관심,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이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제가 이제 이 보니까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고 그 다음에 잘 배분해 가지고 했는지 이런 부분을 살피면 상당 부분 이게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을 정말 잘 관리했구나 하는 것들은 그거는 이제 아주 중요한 그런 변함없는 명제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잘 관리하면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확실히 효과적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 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에 관해서 배울 게 무엇인지, 그냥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그렇게는 살 수 없지만 적어도 그 사람이 살았던 그 방식 중에 자기가 체득해가지고 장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이걸 깨달아서 그걸 활용한 다음에 자기 가치관과 자기의 삶에서 변화를 끌어낸다면 그거는 현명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방식으로 해야만 된다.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것 중에 꼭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저런 CEO랄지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삶의 방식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은 무엇인지 이제 이런 것들을 같이 깨달아서 해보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부분에서는 제가 이걸 갖다 이제 이렇게 해서 효과. 이게 원래 그 morphing 효과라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하려면 쟤는 PPT가 최신형이 아니어서 그 morphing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morphing 효과를 하기 위해서 저렇게 사진 석장을 놓은 다음에 그 전환에 들어가 가지고 그 전면 밝기 이걸 조정한 다음에 이게 순차적으로 넘어가서 morphing 효과가 나타나도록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거 별로 효과적이지 못했습니다. morphing 효과 그거로 PPT 최신형에서는 그게 있어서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을 갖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설명할 거는 앞장에서 나왔듯이 베토벤에 관한 겁니다. 베토벤. 베토벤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시간 관리에서 주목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사람인데, 이 베토벤은 정말로 시간을 아주 규칙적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거 이것 중에 조사하면 읽어보니까 6시, 6시 30분 사이에 커피 타임을 같이 가졌었는데 이게 이제 대단히 그 세밀하고 엄격하게 그 관리를 했던 사람이 아닌가 합니다. 그 원두커피 그거를 60알을 딱 세워가지고 한 컵에다 다 이렇게 놔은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커피를 마시는 아주 철두철미한 그런 사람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정도면 정말 그냥 그 음악하는 부분에 그런 사람들이 아주 세밀한 거에 관심을 갖고, 그러니까 이게 16분의 1, 뭐 그 다음에 8분음표 뭐 이렇게 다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정확하게 그렇게 따져야 되니까 그런 성격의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주목해 볼 수 있는 건 아침 6시 30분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작곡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아주 집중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끝나고 나면 와인과 함께 아주 그 여유로움을 갖고 만찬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산책.
산책을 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주머니에 악보와 그 다음에 그 연필을 꼭 갖추고 간 다음에 어떤 아주 혁신적인 생각과 새로운 생각들이 나면 그걸 바로바로 메모하고 암기하는, 거기다 이제 메모해 놓는 이런 습관을 그와 같이 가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시 30분부터 10시까지는 신문을 읽거나 식사 후, 그 다음에 파이프 담배를 즐기고 이런 다음 명상을 가진 다음에 수면에 드는 이런 아주 똑같은 것 같은 관리를 해서 이걸 잘 지켰던 대표적인 음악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베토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불굴의 그런 음악가라고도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청력, 그러니까 귀가 들리지 않았는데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그런 아름다운 곡들을 써낸 걸 보면 우리는 분명 존경해야 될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것 중에 저 놀라운 거는 이렇게 시간을 철저히 관리해 가지고 자기 시간을 활용하는 이런 철저함이 그 속에 배어 있었다. 이게 이제 그 성공적인 삶을 살고 지금까지도 베토벤을 기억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이 됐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사람으로 우리가 이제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벤자민 프랭클린에 관한 그 사항입니다. 이 사람은 미국의 이제 건국의 아버지로 불리는 대표적인 사람인데 실제로는 그 상당 부분 인격자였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그 주변의 증언이랄지 이런 거에 따르면 1분 1초도 그와 같이 아껴 쓰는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었고, 그런 계획을 적극적으로 그렇게 써놔서 그것들이 후대까지 남겨진 것들을 우리가 프랭클린 플래너 다이어리라고 하는 거라고, 그런 제품이 나올 정도로 아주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해서 그렇게 이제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시간을 관리해서 반대급부로 나타난 성과는 뭐냐 이제 이렇게 물었을 때 진짜로 위대한 과학자였을 뿐만 아니라 상원 의원이 됐고, 나중에는 뭐 학교 우체국, 소방서 이런 것들을 설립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던 대표적인 사람이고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이며, 그 다음에 앞에서 그림에서 봤듯이 미국의 100달러짜리의 그림 도안으로 들어가 있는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이게 이제 벤자민 프랭클린인데, 이 프랭클린이 이제 미국의 그와 같은 건국의 아버지로 그와 같이 됐는데, 여기 중에 이제 우리가 주목해 보는 건 이분도 상당 부분 시간 관리에서는 남들보다 뛰어난 그런 면모를 보였고 다양한 방면의 재능을 갖다가 그와 같이 발휘할 수 있었는데, 그거의 가장 커다란 본질, 그러니까 그걸 갖다 이뤄낼 수 있는 원천, 이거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시간 관리에서 왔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8주차 1차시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제 2차시 강의를 진행해 가지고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 강의를 듣느라고 정말로 수고하십니다.
저도 이제 목소리가 약간씩 잠기면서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해서 잠깐 쉬었다가 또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